케이 트래블.
안녕하세요. 케이트래블입니다. 오늘은 파리 교통의 중심지 갸르드 리옹에 나와 있어요. 리옹역은 파리에서 제일 큰 역 중 하나예요. 지하철 일 호선, 십사 호선, 알이알 A선, D선들을 이어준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리옹역은 규모도 크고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하나하나씩 같이 뜯어볼까요?
여기는 표를 살 수 있는 기계인데 보통 여러분들은 온라인으로 예매를 많이 하시겠지만 급할 경우에는 여기서 영어 버전도 있거든요. 영어 버전으로 티켓을 사시면 돼요. 이렇게. 네, 지금 now. 어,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매한 제, 어, 티켓을 여기서 실물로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면 여기 Retirer un billet를 누르시면 됩니다. 영어로는 Collect the ticket이라고 눌러져 있는 거를, 아, 쓰여져 있는 걸 누르시면 돼요. 이거는 이탈리아에 가는 티켓을 뽑을 수 있는
리옹역은 총 세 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홀 원, 홀 투, 홀 쓰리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큰 전광판을 통해, 어, 기차의 시간표를 보실 수 있답니다. 그 반대편에는 출발과 도착을 확인할 수 있어요.
홀 일, 일 홀의 옆에 보시면 바로 스타벅스가 있기 때문에 기다리실 때 여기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기다리시면 좀 무료함을 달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기계는 나비고를 포함하여 티켓을 찍고 들어갈 수 있는 기계예요. 리옹역의 모든 홀은 지하철에서 내려서 바로 올라오실 수 있답니다. 리옹역은 지하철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올라오셔서 기차를 타실 수 있답니다.
그치? 좋다. 여기서 충전하고 서서 뭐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리옹역 한켠에는 장애인을 위한 도우미 센터가 있어요. 리옹역에는 프랑스에서 유명한 트랑블루라는 레스토랑도 있어요. 현재 공사 중이어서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오신다면 꼭 한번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홀과 두 번째, 세 번째 홀 사이에는 몇 가지 상점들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커피와 샌드위치 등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프레타몽제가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두 번째, 세 번째 홀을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여긴데 이렇게 돌려서 보면 저희가 왔던 홀 원, 여기에 일 호선을 갈 수 있는 곳이 있고, 여기는 이제 상점들 몰려있는 곳이고, 여기엔 파킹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면을 볼 수가 있네요.
첫 번째 홀과 두 번째, 세 번째 홀이 이어지는 곳에는 프레스코 벽화가 있으니 꼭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티켓을 뭐 이제 직원한테 직접 구매를 원할 때 오는 곳이고, 어, 아니면 이제 정기권 같은 거 끊을 때 이제 멤버십 등록할 때 오는 곳이에요. 어, 그리고 또 뭐 환불이나 이런 절차를 밟아야 될 때 여기서 문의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곳엔 다양한 상점들이 있는데 화장품을 살 수 있는 세포라도 있고요. 커피 캡슐을 살 수 있는 네스프레소, 간단한 전자제품을 살 수 있는 푸낙, 마카롱 브랜드인 라듀레 등등 다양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홀 이, 삼에 오시면 여기 약국 있으니까 필요한 약 사시거나 상비약 여기서 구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홀로 가볼까요? 세 번째 홀은 지하로 내려가야 해요.
이 홀은 다른 홀에 비해 크기가 매우 작아요. 이 홀은 지하철이나 알이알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고 첫 번째 홀과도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다른 홀에 비해 크기가 매우 작지만 스타벅스와 맥도날드 등 가벼운 식사를 하실 수 있어요. 이 외에도 다양한 지하상가가 있으니 꼭 한번 구경해보세요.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Au revoir!